생각하면 눈물을 툭툭 흘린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의 공통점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내가 주님께 엄청난 빚이 있다는 사실을 절대 까먹지 않고 삽니다. 그러니까 자랑할 수가 없어요. 내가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받았거든요. 대표적인 사람이 있어요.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만큼 그렇게 헌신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자기 자신을 뭐라고 소개합니까? 내가 죄인 중에도 가장 악독한 악질 괴수다라고 고백했어요. 사도 바울은 잊지 않고 사는 거예요. 그 어떤 헌신을 하고 어떤 하나님 앞에 섬김을 드려도 그는 그 사실을 잊지 않았어요. 성도도 그렇고 목회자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넘어져요. 잊어버려서 그래요. 내가 얼마나 비참한 죄인이었는지를 그 사실을 잊어먹어요. 그러다가 죄 유혹에 쉽게 죄를 집어들고 변질되어가는 거예요. 누가 주님을 사랑합니까? 지옥불 앞에서, 지옥불에 던져질 운명에서 건짐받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평생 주님 앞에서 잊지 않고 고백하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